자, 이 뻐끔뻐끔한 거를 4장을 그려요. 자, 이렇게 한 장, 입 벌린 거 한 장, 또 다르게 담은 거 한 장, 다르게 연 거 한 장. 이렇게 4장을 가지고 말할 땐 다시 이렇게 움직이고 <laughs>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는데, 말하는 내용이 많은 에피소드일수록 영상이 길어지고 액션이 많은 에피소드일수록 영상이 짧아지더라고요. 이렇게 사람이 움직이는 게 있으면은 이게 굉장히 오래 걸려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담배 떨어뜨리는 것도 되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툭 한번 튕기거나 이런 것까지 다 신경 쓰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100장이 좀 안 되게 그렸는데 지나가는 건 엄청 짧아요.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. 본격사라고.
뭐? 본격사? <laughs> 부랄을탁 그냥.
근데 이런 노가다가 있으니까 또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는 거고, 또 그런 것도 이런 느낌을 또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
액션 많은 거 하지 말고 이제 앞으로 그 말 많은 거예요.
네. 말 많은 걸로? 이렇게 말만 할 거면은 이렇게 서로 대화만 주고받는 만화라면은 유튜브에 올리는 것보다 그냥 게시판에 올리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. 유튜브는 영상 플랫폼이기 때문에 뭔가 차별성이 있어야 되고 경쟁력이라고나 해야 될까? 그런 게 좀 있어야 된다고 해야 애니메이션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안경이 잠깐 이렇게 캐릭터가 올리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런 거는 안경 따로 그리고 손가락을 따로 그려요. 네, 그래서 손가락을, 이거는 이제 편집을 통해서 움직임을 주는 거죠.
아,
좀 자연스럽게.
오.
되게 디테일한 부분, 저 스스로 좀 디테일하다고 생각하는 부분, 손 마디 주름 <laughs> 이 정도야 뭐.
음.
이렇게 발로 그린 듯한 그림체지만 다 내 자식 같아요. 영상 하나하나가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저는 본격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의 개그 코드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약간 블랙 코미디? 그런 거라서 뚱뚱한 사람이 의자 부러뜨린 얘기, 친구 없는 사람이 무시받았던 얘기, 너무 기분 안 나빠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다 내 얘기고 내 친한 친구들 얘기고 일종의 책임감을 느껴요. 좀 조심하려고 노력 중이에요.
본격사님 평소 목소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만족도는 어때요?
굉장히 불만족. 너무 하이톤이에요. 너무 높아요. 앵앵거리고. 베네딕트 컴버배치 아시죠? 목소리 엄청 멋있잖아요. 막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데 유튜브를 보다가 그런 목소리 멋있는 남자 나오면은 막 따라해, 막 목소리 내리깔고 막 따라해보기도 하는데 잘 안 돼요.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이건 연습으로 안 돼.
여자 목소리 낼 때는 이제
<laughs>
늘었잖아요.
그렇겠네. 목소리 막 두껍고 막 중저음이면은 여자 목소리 내기 힘들겠다. 다행이네요. 여자 목소리 잘 내는 목소리.
여자 얘기하니까 여자 목소리 생각나는데
아, 절대 안 해줘요. 해달라고. 아, 절대 안 되지. 미쳤어. 절대 안 돼. 내가 집에서도 여자 목소리 낼 때마다 막 짜증이 나요. 짜증이. 현타가 오는 거지. 제가 여자 목소리가 좀 늘긴 늘었나 봐요. 뭐 연습을 그래도 나름대로 하긴 하니까 댓글에 아, 여자 목소리 본격사 네가 낸 거였냐? 이러면서 아, 진짜 여자였던 걸로 아는 사람도 몇 분 계시더라고요. 보면 좀 기분이 이상해요. 그 사람들은 내가 낸 여자 목소리 들으면서 아, 이 여자는 얼굴은 어떻게 생겼을까 하고 상상했을 거 아니야. 좀 재미가 있네. 이렇게 속여먹는 게. 여자 목소리 내고 싶은 사람들 팁. 여자 목소리를 낼 때 한번 귀를 넘겨봐요. 그러면 여자 목소리가 막 간드러지게 막 나와요.
준용 씨 TMI 좀 알려주세요.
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알바를 한 번도 쉰 적이 없어요. 치킨집을 한 2년 정도 한 적이 있거든요. 내가 일을 알려줬던 수많은 애들 중에 한 명이 준용이에요. 제가 1, 2학번인데 준용이가 지금 2학년이니까 학번이 이제 7년이 차이가 나네. 나이 차이가 그렇게 있는데도 준용이가 굉장히 어른스럽고 말하는 것도 어른스럽고 재밌고 키도 크고 왠지 옆에 있으면은 든든해요. 등치도 커가지고 막 키도 커가지고 거대해가지고 괜히 그 있죠. 호랑이 뒤에선 여우 같은 느낌? 막 아무도 못 건들 것 같아. 준용이한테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는데, 그러니까 준용이가 어떤 아이디어를 줄 때가 많아요. 그럼 제가 어 괜찮은데? 해가지고 채택을 한 게 몇 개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준용이는 그 얘기만 주구장창해요. 아, 이 부분 재밌네. 아이디어 누가 낸 건지 참 이러면서 막 좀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막 한단 말이에요. 준용아 고맙다. 너 없었으면 못했을 거야. 혼자서는 절대 안 됐지. 준용이는 게임을 내가 볼 땐 못하는데 자기가 잘하는 줄 알아요. <laughs> 이것도 보면은 뭐라 하겠네. <clears throat>
이런 거 그리는 사람 특, 세미 인싸의 멀쩡한 승리. 이런 댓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좀 굴욕적인데 일단 저는 아닌 것 같고, 뭐 여사친 이런 거 없고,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다 맞는 것 같아요. 얼추. 그 유명한 짤툰님도 그러시고, 뭐 이토준지, 유명한 이토준지도 되게 멀쩡하게 생겼어. 근데 뭐 세미 인싸다 뭐다 이런 거는 동의 못 하겠어요. 일단 나는 안 그러니까. 아, 이거 괜히 말했다.
후원 혹시 쏠쏠하게 들어오세요?
초반에 저 혼자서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착각을 했던 게 투네이션이라고 해서 후원 계좌를, 제가 가상 후원 계좌를 올려놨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다가 저한테 후원을 해주시는 분은 이 영상이 끝나고 엔딩 크레딧에 메시지와 함께 그 박제를 시켜드리겠다. 영상에 이제 평생 남는 거 아니에요? 전 이 전략이 나 혼자서 되게 생각하고 되게 뿌듯했어요. 되게 좋아들 하시겠다. 나 같아도 박제되고 싶어가지고 후원을 할 것 같다. 이런 생각을 하면서 되게 안일한 착각을 했었는데 500명을 넘어서 이제 10,000명을 막 넘어가니까 10,000명, 50,000명 갑자기 막 이렇게 급상승을 하기 시작하니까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. 후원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. 갑자기 덜컥 무서운 게 더 컸어요. 너무 무서웠어요. 만화보다 누구누구 감사합니다, 누구 감사합니다 이거를 몇 분 동안 보여줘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감당이 안 되더라고. 그래서 더 커지기 전에 사죄를 막 했죠. 아, 죄송하다. 이렇게 될 줄 몰랐다. 영상 이제 메시지 후원 이제 못 해줄 것 같다. 되게 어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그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던 건가? 굉장히 무서웠어요. 내가 사기치고 있는 건 아닐까? 내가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? 내가 시청자들을 등쳐먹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돈 수금했다가 막 갑자기 잠적하는 뭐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?
원래 그림을 그리던 분이었어요?
낙서를 되게 많이 했어요. 어렸을 때부터 저희 아버지가 되게 엄격하시고 무서운 분이셨는데 교과서 검사를 그렇게 많이 하셨어요. 이제 제 교과서를 이렇게 넘기잖아요. 검사하려고 착 넘기잖아요. 그럼 낙서가 한가득이에요. 막 움직여. 캐릭터들이 살아 움직여. 그러면 또 막 혼나고 맞고 그러는 거지. 그러니까 항상 낙서를 많이 해가지고 많이 혼났었어요.
근데 교과서가 사실 뭐 여러 가지 역할을 하지만
유용하죠. 맞아요. 교과서가 되게 재밌는 낙서 공간. 제가 제일 잘했어요. 전교에서 그런 거. 막 옆에서 막 보러 오고, 옆반에서 보러 오고 그랬어. 공책에다가 그냥 졸라맨으로 만화 그리면은 애들이 이제 누구 다음에 누구 보고 누구 다음에 누구 보고 이제 이렇게 줄을 서가지고 봤거든요.
어려서부터 유료화의 <laughs>
어렸을 때부터 <laughs> 아니 그 100원 200원 모으면은 다음날 이제 문방구에서 제티 사올 수 있거든요. 우유에 타먹는 제티. 막연하게 그림으로 먹고 살 줄 알았어요. 진짜 그렇게 됐잖아요. 근데 좀 되게 아이러니하죠. 그렇게 막 혼나면서 맞으면서 그렸던 낙서들로 이렇게 뭐 찍고 있고.
나중에 만들고 싶은 만화는 어떤 만화예요?
<laughs> 이거 말씀드리면은 이까짓 게 뭐라고 막 비웃을지도 모르는데 내 감독하에 이루어지는 뭔가 좀 어른 동화 같은? 항상 저는 동화를 해보고 싶었어요. 사실 지금은 막 누굴 때리고 욕하고 막 그런 걸 하고 있지만 막 세상 밝고 희망차고 막 그런 동화를 해보고 싶었어요. 장편 동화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누가 보기에는 너무 주제 넘은 소리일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, 아직은. 근데 그게 제 혼자서만 생각하는 야망이에요. 처음 말하는 건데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?
사람은 누구나 내면에 이제 안 좋은 기억들이 있잖아요. 막 컴플렉스도 있고 막 안 좋았던 기억도 있고 그런 비극들이 다 있는데 누구나, 저도 그렇고. 근데 그 비극이란 게 이렇게 한 발자국 떨어져서 보면은 희극이 될 수 있거든요. 좀 더 포지티브하게 보면은 언제든지 이제 유쾌하게 살 수 있다 이거예요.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저도 그게 힘들지만 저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저도 컴플렉스가 되게 많아요. 되게 우울하고 되게 안 좋은 가정 환경을 지낸 것 같고 되게 피해망상도 있지만 그래도 한 발짝 떨어져서 내가 찐따였던 썰 푼다. 내가 뭐 여자들한테 무시받았던 썰 만화로 풀고 한 발자국 떨어져서 모든 시선을 좀 재밌게 유쾌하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나중에 내가 지금보다 훨씬 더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된다면은, 될 수 있다면은 그런 세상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싶어요. 내 영상을 통해서, 내 만화를 통해서. 아, 구독자들한테 인사 안 한 것 같은데 지금 해도 돼요? 구독자 여러분, 이 보잘것없는 막 그린 만화를 좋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유튜브 인명사전으로 보고 계신 분들도 그 본격사 한번 놀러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